뉴헤븐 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주현절 후 여덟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영적 문해력을 높이기 위한 성경 필사가 진행 중입니다. 매주 필사하는 모습을 인증해 주시고 감동적인 후기를 남기는 분들에게는 깜짝 선물이 있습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점심 식사 후 3월 운영위원회 모임이 있습니다. 운영위원들은 꼭 참석해 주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3월 5일부터 4월 18일까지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회가 있습니다. 사순절 기간 우리의 삶과 영혼을 정화하는 거룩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한 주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마음에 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